안녕하세요. 한류초등학교 삼 학년 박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류초등학교 이 학년 박소영입니다.
제가 만든 작품은 강물이 넘쳤을 때 사람들이 건널 수 있도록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발전기 다리입니다. 매년 여름엔 비가 쏟아지면 강물이 넘치고 빠른 속도로 강물이 흘러서 집도 부서지고 사람들도 물에 빠져 죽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곳에 다리를 설치하기에는 돈이 많이 필요하기도 하고 물이 어디까지 올라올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비가 올 때만 다리가 생기고 사람들이 안전하게 건널 수 있는 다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흐르는 강물의 힘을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노란색, 연두색 연결봉으로 다리 모양을 한꺼번에 여러 개 만들어서 길게 이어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는 다리 밑에 다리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지레팔을 만들었습니다. 다리 안쪽에는 기어를 이용하여 프로펠러 발전기를 만들었습니다. 다리가 물에 뜰 수 있도록 검정색 바퀴를 사용해서 튜브처럼 달았습니다. 다리 땅에는 고정돼야 하기 때문에 길게 판을 만들어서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켰습니다. 처음에 만든 다리는 너무 두꺼워서 물에 잘 안 뜰 것 같아서 얇고 넓은 다리 모양으로 바꿨습니다. 제일 어려웠던 것은 집게팔 만들기였습니다. 그 이유는 처음에 만든 집게팔 마디가 다리의 무게를 견디지 못해 계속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프로펠러를 크면 다리 안쪽으로 프로펠러를 설치하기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짧은 연결봉으로 프로펠러를 만들어서 기어를 연결했습니다.
평상시에는 강바닥에 가라앉아 있다가 물이 넘치면 물에 떠서 점점 높아지는 다리입니다. 다리를 뜨게 만드는 힘을 부력이라고 합니다. 바다에 배가 떠다닐 수 있는 것도 부력 때문에 가능합니다. 강물이 흐르면 다리가 떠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바닥에 고정시켰습니다.
그 대신 바닥에 두 줄로 고정하면 지뢰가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일자로 고정해서 물에 떠내려가지 않게 했습니다. 위아래로 다리가 움직일 수 있도록 다리 밑에 지뢰의 원리를 사용해 집게팔을 만들었고, 집게팔 위에 다리를 설치해서 다리도 똑같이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다리 안쪽에는 흐르는 물의 힘을 이용해 발전기가 돌아가면서 전기를 만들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기호의 원리를 이용해서 프로펠러도 만들었습니다. 프로펠러는 다리가 떠내려가지 않도록 강물이 흐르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일, 움직이게 할 때 사용합니다. 프로펠러는 다리에서 만든 전기로 돌아가도록 만들어서 추가로 전기를 연결할 필요가 없습니다.
준영이 뭐가 제일 힘들었어?
가위 끼는 거?
또 소영이는?
저는 이거 처음에 오빠가 뭘 만드는지 몰라가지고 하라고 해서 그냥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뭘 만들지 모르니까 그냥 대충 좀 느리게 만들어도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별로 빨리 안 만들어가지고 이게 좀 더 힘들었어요.
어, 재밌었던 건 뭐야? 준영이 재밌었던 건 뭐야?
재밌었던 거? 과자를 먹었어요.
<laughs> 또 만들면서 재밌었던 거는?
만들면서 재밌었던 거? 만들면서 과자를 먹었던 거.